정말 출근하기가 너무 싫었답니다. 꽤 오래 잘 살다가 인꼬부부처럼 살다가 졸혼이다. 나는 누구인가? 과연 이게 내가 원했던 삶인가? 라고 하는 회의감, 나의 삶을 멋지게. 안녕하세요. 소통학교TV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람들이 많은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의 출발점은, 즉 내면에서 움직이게 하는 기제는 바로 욕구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윌리엄 글라스의 5가지 욕구 중에서 그 세 번째인 자유의 욕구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오늘은 직장에서 퇴사하는 사유, 요 얘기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회사를 옮기고 하는데요. 그 퇴사하는 이유가 어떤 것이 많은 것 같으셨어요? 보면은 전망 있는 회사, 즉 미래가 좀 더 발전적인 회사를 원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또 많은 사유 중에 하나지만 상사하고 또는 동료하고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어서 좀 더 좋은 관계 속에서 일하길 원해서 퇴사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기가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갖고 있는 회사를 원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여러 가지겠죠. 승진을 원해서 더 나은 그 월급, 연봉을 본인이 원해서 가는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좀 다른 사유의 이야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 아는 지인 중에서 한 분인데요. 그분은 정말 남들이 보면 정말 참 좋은 회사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회사도 안정적이고 규모도 크고 업종도 그래 크게 기복이 없는 아주 탄탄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요. 5년 다니다 퇴사한 이유를 들어보면 참 놀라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입사하자마자 정말 출근하기가 너무 싫었답니다. 출근하는 것이 마치 창살 없는 감옥으로 가는 것 같았다는 겁니다. 회사 출근해서 일하다 보니까 본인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계속 업무는 내려오고 또 일은 어떻게 됐는지 체크하고 관리당하고 또 부담스러운 목표는 끊임없이 주어지는 등 이게 뭔가 계속 억압과 통제라는 상황 속에 놓인다는 것이 굉장히 괴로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자유의 욕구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본인이 정말 자유롭게 좀 일하고 자유의지가 드러날 수 있는 상황을 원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환경 속에 놓인다는 것이 갑갑하고 힘들었다는 얘기인데, 특히 그 친구 말에 의하면 퇴사하기 한 2년 전에 새로운 팀장이 오면서 매우 엄격한 관리 방식으로 팀원들을 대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본인이 갖고 있던 어려움은 더욱더 커졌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자유로운 상황을 위해서 퇴사를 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상하관계나 또 이렇게 구속된 상황이 아닌 좀 자유의지로 행동할 수 있는 개인 금융 컨설팅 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요즘도 아주 활발하게 즐겁게 잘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이 자유욕구는 구속과 억압과 통제가 아닌 자유로움과 편안함과 또 자기다움과 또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 놓이는 그런 욕구를 말합니다. 여러분들 그 TV 프로 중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그런 프로를 보신 적이 있죠? 그 주인공들을 보면 사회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과 고충과 이런 걸 겪다가 모든 걸 다 버리고 그런 산속으로 가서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걷고 싶으면 걷고, 이렇게 온전히 자유욕구를 만끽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는 그걸 보면서 야, 나도 좀 저렇게 살고 싶다, 나도 저런 생활이 그립다라는 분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야, 좋긴 하겠지만 아우, 나는 저렇게 못 산다 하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거는 이 자유의 욕구의 강도의 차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직장에서도 보면 이 자유욕구는 참 중요하지만 그 욕구가 좀 눌린 채로 좀 이렇게 존중되지 못하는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자유로운 의견 개진, 좀 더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즉 소통이 원활해지는, 즉 위아래가 아니고요, 또 수평 간의 관계라고 하는 이런 좀 자유로움이 묻어날 수 있다면 더 생산성 있는, 더 성과를 잘 낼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가정에서도 배우자 간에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서로의 입장과 위치에 대해서 서로 존중감을 갖고 배려하는 행동을 한다면 상대방은 좀 더 자유욕구가 충족될 수 있는 만족스러운 상황이 되리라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그 TV 같은 데서 보면 유명 연예인 부부가 꽤 오래 잘 살다가 인꼬부부처럼 살다가 한 5, 60이 되어서 이렇게 뭐 졸혼이다 뭐 이런 걸 한다는 소식을 들을 때가 있죠. 여러 가지 사유가 있었겠지만 저는 이 욕구로 해석할 만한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배우자로서 또는 부모로서 여러 가지 역할적으로 억압된 얽매인 이런 상황 속에서 살다가 좀 더 나다움을 찾고 싶어하는, 즉 자유욕구를 추구하는 선택이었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부모가 자녀들에게 많은 잔소리와 억압과 통제가 심해지면 청소년기에 뭐 탈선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성인이 되어서 타치받고 싶어 하지 않는 독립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큰 상황이 펼쳐지곤 합니다. 지금 우리는 이 가족 간에 또는 실생활에서 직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국가적으로도 보면 이 조국의 자유와 독립을 위해서 목숨마저 버렸던 위대한 선조들의 이야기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은 이 자유욕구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던졌던 그런 사례다.
또 독재와 비민주적인 통치에 맞서서 항거했던 많은 열사들의 모습 또한 이 욕구와 연결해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욕구나 마찬가지지만 이것이 과잉이 되면, 지나치게 되면 도덕적으로 규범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이 탈선의 문제라든지 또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아니고 사실 다 떨쳐버리지만 가족들마저 소홀히 하면서까지 사회로부터 격리된 분리된 생활을 하고자 하는 그런 사례도 볼 수 있고요. 또 내 마음인데 이거 못하냐, 내 자유다라고 하는 것은 좀 방종이겠죠. 그래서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집니다. 자기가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전제는 책임입니다. 사회 구성원으로서 또 가족 구성원으로서 책임감 있는 행동은 전제되어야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직장에서도 이렇게 지나친 이기주의, 구성원 간에 같이 서로 협력해야 될 부분도 있고 자기의 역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좀 지나치게 분리된 행동을 하게 되면 이것 또한 정상적이지 못한 욕구의 충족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욕구에 관한, 이 자유의 욕구에 관한 표현으로는 혼자 있고 싶다, 좀 날 가만히 놔둬라, 내가 알아서 하겠다, 귀찮게 좀 하지 마라, 나도 내 인생이 있다 라는 그런 표현이 바로 이 욕구와 연관된 표현이다. 제가 아는 한 분의 사례를 좀 소개할까 합니다. 이분 50대 초반에 직장인이었는데요. 직장에서 여러 가지 역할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억압도 받는 상태, 퇴근해서는 배우자로서 또는 부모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에 오랜 시간 놓이다 보니까 본인 또한 이게 뭔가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배우자와 상의해서 주말에 반나절 오전 시간만큼은 온전히 자기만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 약속을 해서 배우자도 그런 배려를 했겠죠. 그래서 카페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책도 보고 조용하게 음악도 듣고 하는 그런 충전의 시간을 갖는다는 그런 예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참 좋은 사례입니다. 그 관계된 사람들과 소통을 통해서 서로 그런 자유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배려가 참 중요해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특히 맞벌이하는 부부들의 사례를 보면 특히 남편도 그렇지만 아내 같은 경우에 엄마로서의 역할도 해야 되고 아내로서의 역할도 해야 되고 낮에는 직장에서의 여러 가지 일도 하는 과정에서 나는 누구인가, 과연 이게 내가 원했던 삶인가 라고 하는 회의감조차 들 때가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완벽한 자유를 추구할 수 없지만 좀 더 짬을 내서, 좀 더 시간을 내서 자유욕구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서로 추구해 나가는 것이 행복의 꽃을 피워나가는데 매우 중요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유의 욕구가 침해되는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통제되고 관리되고 억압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자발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시키기 전에 한 발 앞서서 좀 더 열심히 일한다면 그런 통제와 압박과 억압이 줄어들 것이고, 이럴 때 자기의 자존감도 커질 것입니다. 이 자유의 욕구를 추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조금 더 자발성을 내서 좀 더 자율적으로 좀 더 앞서서 행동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조금 전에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이 자유의 욕구와 상반된 욕구 중에 하나가 첫 번째 얘기했던 소속과 사랑의 욕구입니다. 이 소속과 사랑의 욕구는 누군가와 함께 같이라면, 이 자유의 욕구는 나만의 독립적인 또 홀로 그런 욕구이기 때문에 이 욕구가 다른 사람들끼리의 갈등은 다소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여러분, 요즘의 일상은 매우 팍팍합니다. 정말 나만의 시간이라고 나만의 여유라고는 찾기 어려운 그런 일상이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우리가 지혜를 내서 그 속에서도 힘을 내서 본인의 자유욕구가 충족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선택해 나가는 것 또한 나의 삶을 멋지게 사는 방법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여러분의 자유의 욕구를 향해서 과연 어떤 행동을 선택하실지 저는 응원하겠습니다.